오늘도 세차로 나왔습니다. 오늘은 벤츠 E450 한번 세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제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새벽에 이렇게 비가 황사가 내린 상태에서 비가 흩뿌려서 이렇게 먼지가 점박이처럼 이렇게 박혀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이렇게 워시액을 사용했죠. 이게 윈도우 워시액을 뿌렸습니다. 이 앞에 이제 지저분하니까 뿌렸는데, 이와 같이 이제 이렇게 차가 이 상태가 별로 안 좋을 때, 이럴 때도 비가 와서, 비가 많은 비가 아니고 그냥 흩뿌리듯이 지나가는 비, 이렇게 잠시 이렇게는 차가 더 더럽습니다. 이게 비가 아예 많이 오면은 관계없는데, 이와 같이 이제 황사가 있는 상태에서 비가 흩뿌린 경우에는 이와 같이 이제 막 이렇게 차체에 이제 이렇게 먼지하고 이렇게 뒤섞여서 이렇게 아주 지저분해집니다. 그리고 이거 황사가 이렇게 이제 비가, 물기가 이제 비가 오니까 이렇게 안 떨어지고 박혀 있겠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이게 뭐 세차를 하다 보면은 차에 손상을 줍니다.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에 벤츠 차 세차하듯이 이렇게 스폰지로 물을 흥건히 묻혀서 이렇게 씻어 내려주고 난 다음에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차에 기스를 납니다. 오늘도 이제 한번 벤츠 E450.
자, 물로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는 물기를 이제 제거해도 되겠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먼지도 이제 쉽게 내려가고, 황사 같은 거 이런 것도 쉽게 내려가고, 그리고 차체가 이제 부드러워졌겠죠. <clears throat> 이때는 이제 물기를 제거해도 됩니다. 근데 지금 차를 갖다가 굉장히 벽면으로 바짝 붙여놔서 세차하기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지금. 예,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1차로 이제 물기를 제거하면서 이제 황사라든가 이런 달라붙어 있는 거, 이런 것을 갖다가 제거했습니다. 1차로. 아직까지는 완전한 상태가 아니겠죠. 이제 여기서 이제 다시 제2차 물기를 제거하면서 세차를 이제 받은 상태로, 깨끗한 상태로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자, 2차로 이제 물기를 이제 2차 물기를 제거했습니다. 2차 물기를 제거하기까지는 물기 제거용 그 수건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지금 3차로 이제 완전히 정리 단계로 들어갈 때는 극세사, 세차용 극세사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먼지하고 물기를 이제 3차로 극세사로 다 마무리했습니다. 이 다음에 이제 오늘은 물왁스로만 정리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물왁스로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휠하고 타이어 왁스 이렇게 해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이제 위에 이제 형광등 불빛이 이렇게 반사해 보면은 또렷하게 이렇게 비춰주면 됩니다. 만일에 뭐 형광등 불빛이 뭐 흐리하다든가 이렇게 유리창에 비춰본다든가 차체에 비춰봤을 때 정반사가 일어나야 되지, 완전 뭐 흐리하게 이렇게 되시면은 세차가 덜 되는 겁니다. 자, 들어가죠.
그러니까 지금 뭐 지하 주차장이라서 지금 그런데, 그리고 뭐 형광등 불빛이 이렇게 또렷하게 비치죠. 이렇게 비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이 상태면은 이제 세차가 잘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하 주차장에 세차다 보면은 차를 이렇게 이제 아주 구석으로 이렇게 거의 사람 지나가기 힘들 정도로 이렇게 붙여 놓습니다. 뭐 이렇게 아주 뚱뚱한 사람은 또 들어가기 힘들겠죠. 이럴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차에 자꾸 이렇게 쓸리다 보면은 자기 몸하고 쓸리다 보면은 기스나기 때문에 이럴 때는 최대한 조심해서 세차를 해야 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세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세차하는 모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